소아에서의 삼출성 중이염은 구조적인 특성 때문에 더 잘 발생합니다. 소아와 성인은 이관, 다른 말로는 귀인두관이라고 하는데요. 그 기관의 구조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관이라는 것은 귀와 코 안쪽에 비인두강이라는 부위를 연결해주는 일종의 공기 통로인데요. 이 장기의 구조나 기능이 좋지 않으면 균의 감염이 없이도 중이염이 잘 생깁니다. 소아에서는 이관의 구조가 중이염 발생에 취약한 상태인데 성인이 되면서 그 구조가 점점 달라지고 중이염에 대해서도 저항성이 생깁니다. 그런데 일부 성인은 성장 후에도 이관 기능이 좋지 않거나 비인강에 발생한 다른 질환으로 인해서 삼출성 중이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당연히 치료도 다 달라지게 됩니다. 소아에서 발생한 삼출성 중이염이 석 달 이상 지속되거나 성인에서 만성 삼출성 중이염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중이환기관 삽입술이라는 치료를 고려합니다. 만약 소아에서 저절로 호전되기를 기다렸는데 삼출성 중이염이 지속되거나 삼출성 중이염에 의한 청력의 저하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심한 경우에는 역시 환기관 삽입술을 고려합니다. 성인에서도 만성 삼출성 중이염이 약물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 또 삼출성 중이염이 너무 자주 재발하는 경우 등에는 환기관 삽입술을 고려합니다. 간혹 구개열이나 구순열 등이 있었던 환자들이나 외상이나 선천성 질환으로 인해서 구개안면 구조에 변형이 있는 경우에도 이관 기능의 저하가 평생 지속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 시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시술 시 고막에 절개를 하고 삼출액을 제거하고 직경 이 밀리미터 정도의 조그만한 이 실리콘 튜브를 넣게 됩니다. 이 튜브로 공기가 통하고 더 이상 물이 고이지 않도록 하는 게 원리고요. 일반적으로 짧은 한 삼 개월 정도, 길면 일 년 전후로 저절로 빠지게 됩니다.